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예전에 비해서 한 달 빠른 첫눈 소식을 아침에 접했습니다. 11년 11월 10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버튼은 완전 무료입니다. 목탁채를 다 없앴습니다. 화법도 지지난주부터 그냥 반가부좌나 이렇게 길상자나 항마자를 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발 양쪽을 접촉을 해서 김우종 교수님의 그 감명 깊은 내용을 오늘 서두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길을 갈 때 넘어지지 않으려고 앞만 보고 걸으면 돌뿌리에 걸리지는 않겠지만 길을 잃어버립니다. 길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먼 곳만 바라보고 가면은 앞에 있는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조화입니다. 지금 선거 때가 되니까 가장 극단으로 치우쳐가지고 여기 가서 이쪽 얘기를 들으면 이쪽 말이 맞고 여기서 이쪽 말을 들으면 또 이쪽 말이 맞아요. 근데 지금 가장 사회적으로 문제는 뭐냐면 불신풍조. 대한민국 사회에 5개의 거짓말이 있답니다. 첫 번째, 목사, 내 이웃을 사랑하라. 두 번째, 판사, 법과 원칙에 따라 판결합니다. 세 번째, 검사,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 수사합니다. 네 번째, 기자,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하여 진실만을 보도합니다. 다섯 번째, 정치인, 국민을 위합니다. 자, 지금 누구를 믿어야 합니까? 목사도, 판사도, 검사도, 교수도, 기자도, 정치인도, 특히 정치적 유튜브, 가짜뉴스, 가짜정보, 이거요, 국회에서 정말 엄벌에 처하는 법안을 빨리 입안을 해야 됩니다. 얼마나 피해자가 많아요. 온갖 거짓 뉴스, 가짜 정보들이 범람합니다. 막대는 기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빠지지 않던 똥배 72.3kg에서 지금은 66kg대를 유지를 합니다. 64.7kg까지 뺐죠. 숙변을 제거했고, 이 컴퓨터도 업그레이드 하지 않으면 안 돌아가죠. 저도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제 몸과 체형에 맞는, 저는 수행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게 아니라 저와의 소통입니다. 조화죠. 조화를 이루어간다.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목탁을 쳐보니까 체의 무게, 이걸 기도하다가 체의 무게와 이 목탁의 무게 다르고 또 이게 균형이 안 잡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제 고안한 것이 뭐냐면 이 큰 목탁 두 개, 이건 아주 고가품의 목탁입니다. 이거 잘 잡아주십시오. 이거는 지금 가격이 상당히 나가는 목탁인데 둘 다 스님께서 주신 목탁입니다. 자, 이 목탁 한번 제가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아주 웅장하고 클 겁니다. 굉장히 이 목탁인데 평소에는 이제 이 작은 목탁 두 개, 굉장히 이 파워풀한 목탁인데 이거를 잡습니다. 잡으면서 정근을 할 때 약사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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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잘 보십시오. 이렇게 잡습니다. 손가락 끝이죠. 이렇게 잡으면서 손가락 끝에 힘을 기르고 손가락 끝에다가 기운을 모으는 거예요. 굉장한 그러니까 우리가 목탁채를 일반적으로 잡으면 그런 걸 못합니다. 우리 수행하시는 스님들 정말 안타까워 죽겠어요. 저는. 젊을 때 정말 열심히 수행한 스님들이 하나같이 그냥 나이 드셔가지고 그냥 병고에 시달리는 것을 저는 너무나 많이 봅니다. 과학적으로 수행도 출가 수행자 특히 열심히 정진하시는 스님들 달마 역근경이 왜 생겼는가? 좌선이 다가 아닙니다. 결코 저는 자신 있습니다. 내 몸이 따라가지 않으면 행복하지 않아요. 제가 어제 우리 황토 명상방을 홀로 이제 보수를 해봤어요. 제가 그냥 한 3시간 동안을 그냥 힘들게 일을 했더니 자신도 모르게 몸이 막 피곤하고 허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뭐 온 삭신이, 그러니까 3시간 동안 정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일을 했거든요. 황토방 보수할 때 짜증이 나요. 아, 또 알게 됐습니다. 아, 몸이 아프니까 짜증이 나는구나. 저는 지금 20년 수행을 통해서 탐욕도 없앴고 미워하는 사람도 없고 화내는 것 으로 타고난 그 훈습 바꾸는 거는 정말 어려운데, 중요한 사실은 과거는 그게 어렵다는 걸 몰랐는데 지금은 알고 있다. 그러면 언젠가는 이번 생에 못하면 다음 생에도 아마 고치지 않겠느냐. 결정을 알고 있다. 어느 누구도 미래를 모릅니다. 저 역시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 순간 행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보래진원하음일신중 즉현무진신변제 약사여래 부처님 전일일무술에 옴 바람이.
자, 이게 지금 거부를 했고요. 이제 이 의자를 아예 처음부터 놓고 있습니다. 자, 이 발 모양을 잘 잡아 주십시오. 지금 반가부좌 일절 하지 않습니다. 그냥 발바닥을 붙인 상태에서 허리를 뒤에 이 의자에 의존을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 수행하시는 스님들이 잘못하면은 허리 요통 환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허리 보호를 해야 한다. 벽에 대든지 척추를 딱 펴서 S자 형태로 척추 전만이 될 수 있도록 이 의자가 마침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신묘장구 대다라니만 짧게 종구업지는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오박내 아니제 신지는 나무 삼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진미사바나무 법장지는 옴마라남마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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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대다라니 남무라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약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하가루니가야 홈살바바예수다라나가라야 다사명남약가리다바 이마말야바로기제세바라 다바닐라간타나약 하리나야마발다 이삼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예 염살바보다남 바바마라미수다감다냐타 옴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헤헤 아레마하모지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구루구루 갈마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다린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미 마라 마라 몰제예 헤이헤이로게 세바라라 미삼미나사야 나베 삼미 삼미나사야 모아자라 미삼미나사야 호로호로 마라호로 하레반남마 나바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차 모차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 아니라 간타 감마사 날사남 바라하라나야 마낙사바 시따야 사바 마하시따야 사바 시따유예 세바라야 사바 닐라간타야 사바 모카싱하 모카야 사바 반나마 하따야 사바 자가라 욕다야 사바 상카섬나네 모다나야 사바 마하라 우타다라야 사바 밤마사간타 이사시체다 가린다이나야 사바 야가라 잘마이바 산나야 사바 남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 참회진언 옴살바 모차모지 사다야 사바 옴살바 모차모지 사다야 사바 옴살바 모차모지 사다야 사바 정법계진언 옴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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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신진언 옴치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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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본신미묘 육자대명왕진언 옴마니반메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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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진언 나무사다남 삼약삼무타 구치남 단야타 옴자레주레 존재사바부림 옴자레주레 존재사바부림 옴자레주레 존재사바부림. 거룩한 불보님께 귀합니다. 거룩한 법보님께 귀합니다. 거룩한 승보님께 귀합니다. 천수경은 진언만 뽑아서 하고요. 천수경 처음에 저렇게 해놓고 속독으로, 그러니까 10독 하는데 5분 채 안 걸립니다. 그래서 54독 마치는데 아까 했듯이 발을 양쪽으로 모으고, 그러니까 철저한 균형입니다. 병원을 그렇게 다니셨는데 뭐 상당히 좋아져가지고 지금은 딱 보니까 자세예요. 이 통증 질환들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은요, 자세만 바르게 하고 이 운동만 제대로 해주면 다 고쳐집니다. 가장 중요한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제가 도서관에서 책을 보면서 한의사님이 저하고, 아, 이 의사님, 이 한의사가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는구나. 감기를 앓고 나면 더 튼튼해집니다. 지금 아픈 분들이요, 어떤 특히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아픈 분들은 이 낫고 나면 더 강해집니다. 면역 기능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자체 면역. 내가 가지고 있는 면역을 기르는 거를 지금 보건당국에서 이걸 강조해야 돼요. 그리고 마스크는 절대 평소에 쓰지 않게 해야 되고 감염과 우려가 없으면 안 써야 돼요. 이거 제가 누차 강조를 하잖아요. 절대로 호흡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혼자 있거나 감염의 우려가 없으면 반드시 벗고 그리고 운동하십시오. 운동을 알아차리십시오. 운동하세요. 그냥 운동. 사지를 움직이면 중앙토 비장 기능과 위장 기능이 활성화돼요. 소화가 잘 돼요. 모든 게 지금 다른 게 아닙니다. 폐장, 비장, 간장, 이 비폐신간심 오장이 조화로워야 합니다. 균형을 잡으면서 서로가 상호작용을 해주면 튼튼한 거예요. 그게 가장 좋은 게 뭐냐? 제가 터득한 거예요. 저는 약사여래불 기도를 통해서 얻었기 때문에 이 막대기도 지금 이 밑에 보시면 이것도 기도하다가 책상 다리 보고 아, 발자극을 해보자 이 한 거예요. 근데 이게 효과가 엄청나잖아요. 복이 있고 저와 인연이 있는 분들은 찾아오기도 하고 이거 파시면서 좋아졌어요. 제 주위에 똥배 빠지고 잠 잘 자고 전화 받고 오는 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이거 믿거나 말거나 이거는 돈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저는 막대 안 팝니다. 장사꾼 아닙니다. 구해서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발을 밟으면서 지금 하고 있는 정근하는 방법. 자, 지금 바로 그냥 앞에 거부를 안 하고 바로 정근해 보겠습니다. 약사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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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사여래불. 자, 이걸 한 25분 정도를 계속하고 이거 끝나고 나면 신중기도를 또 합니다. 그때 지금 잘 봐주십시오. 이거는요, 과학이고 과학입니다. 발가락을 이렇게 해서 5개 발가락을 이용해서 발가락을 들어버리는 거예요. 이걸 잘 잡으세요. 이걸. 이렇게 이 상태에서 지금은 보통 화엄성중 신중기도를 13분 동안 합니다. 근데 이거를 13분 동안을 내리지 않고 그대로 가는 거예요. 자, 화엄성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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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명 사주인사일염지 애민중생 여적자 시고아금공경예. 자, 이런 식으로 이게 한 13분 동안 서 있게 되고, 자, 다 모든 게 인연과 때입니다. 그리고 조화와 균형입니다. 멀리 보고 가다 보면 앞에 있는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지게 됩니다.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지는 걸 두려워해서 앞만 보고 가다가는 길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이 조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와야, 특히 종교에 너무 심취하지 마십시오. 한 종교에 빠져버리면 타 종교를 못 봅니다. 저는 수행을 통해서 가장 큰 이득이 뭐냐면 다 볼 수 있다. 부담 하나도 가지지 마시고, 저는 돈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제가 가장 당당한 게 뭔지 아십니까? 여기 좀 잡아주십시오. 부처님이 이렇게 모셔놨고 복전함이 있지만 여기에 지금 인연 되시는 분들 외에는 연등도 없습니다. 저는 연등도 달지 않고 그냥 제가 벌어놨던 것, 또 연금으로 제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느 누구한테든지 간에 보시를 받아서 수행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당당합니다. 저는 그 점에서 당당하고 또 자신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 때문인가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로 건강함입니다. 저는 건강합니다. 그러나 결코 자만하지 않아야 합니다. 운동선수들, 수행자들 많이 아파요. 저는 그것을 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정말 평생 운동하신 제 선배님 한 분도 등산하고 내려오시다가 그냥 넘어지면 간단한데 계단에 걸려가지고 넘어지지 않으려고 점프를 해가지고 떨어졌답니다. 발목을 다치셔가지고 철심을 12개를 받고 4개월 동안 병원에 입원을 하셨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아무리 튼튼한 몸을 가져서도 한순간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버튼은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저에게 구독 버튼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나무 약사 여래불.